자, 월가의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립니다. 십이월 십칠일자 월스트리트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전해드릴 소식은 역시 별게 없었던 에프오엠씨 내용을 간단히 정리하고요. 두 번째로 오미크론으로 오프, 오프라인 매장을 문 닫은 애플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나스닥 에스앤피 다섯 배 레버리지 상품이 출시됐다는 내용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역시 예상대로 또 에프오엠씨 금리 올린 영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에프오엠씨 회의가 현지 시간 십오일 날 이제 발표가 됐었는데요. 어제 이제 신영규 특파원님께서도 잘 정리해 주셨기 때문에 저는 간단히 언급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이제 자산 매입 규모, 테이퍼링 규모를 규모의 축소폭을 확대하는 결정이 예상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월 백오십억 달러에서 삼백억 달러로 두 배 가까이 속도를 높이는 것이죠. 아마 내년 초면은 그래서 테이퍼링이 종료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예상대로 나왔고요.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이제 단기적인 게 아니고 굉장히 상회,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이제 문제가 될 것이다 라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문구로도 대체를 했으니까 이 정도로 분명히 했고 이 역시 예상됐던 바입니다. 그리고 금리 인상 횟수 같은 경우에도 내년도 삼 회 정도로 갈 것이다. 역시 예상됐던 내용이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미친 영향은 크게 적었습니다. 다 잘 나왔고요. 음, 어제 증시가 그래서 그 덕에 좋았습니다. 어, 좀 주목해 볼 만한 내용은 이제 노동시장이 대폭으로 개선되고 있다라고 이제 제롬 파월 의장이 말했다는 것인데요. 제롬 파월의 Fed 같은 경우에는 완전 고용, 고용의 안정이 일단 정책 결정의 가장 대전제라고 말을 했었는데 그게 어느 정도 되고 있다라는 말을 했다는 거, 요게 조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의 반응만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골드만삭스에서는 인플레이션 압력에 대한 정책의 조기 대응을 확실히 하겠다라는 입장을 보였다는 게 인상적이라고 평가를 했고요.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러한 고용 안정화가 중요하다곤 하지만 이거의 완전 회복까지 기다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분위기가 느껴졌다라고 조금 다른 입장을 냈습니다. 즉 정책 결정이 결국엔 완전한 고용을 전제는 하지만 최종적으로 그것만 기다리진 않는다라는 뉘앙스가 느껴졌다라고 정리를 했었습니다. 자, 웰스파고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상 시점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내년 삼월보다 내년 오월에 첫 금리 인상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인다라고 관측을 했고요. 어, 제프리스는 반대로 이제 삼월 인상, 아니 반대로가 아니에요. 제프리스도 삼월 인상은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라고 보-, 말씀을 했네요. 자, 내년도 에프오엠씨 스케줄을 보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일월, 삼월, 오월 이렇게 예정돼 있기 때문에 삼월보다는 오월 또는 유월에 첫 금리 인상이 예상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조금 염두에 주시면서 내년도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같은 날 이제 영국에서는 금리 인상 소식이 드디어 들려왔습니다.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로 한 번에 영 점 일오 퍼센트를 상승시켰는데 꽤 많이 올렸죠. 이번 금리 인상은 이천십팔 년 팔월 이후 삼 년 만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 저희 매일경제신문 기사인데요. 이제 주요 중앙은행 중에서는 첫 금리 인상을 단행한 것이고요. 이 이유는 역시 금리, 아, 소비자 물가지수의 상승 때문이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칠월부터 해서 물가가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감당하기 힘든 수준이 됐다라는 영국의 판단하에 금리 인상이 이루어진 것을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십육 일이죠. 현지 시간 십육 일 기준으로는 이제 실업수당 주간 청구 건수가 나왔습니다. 어, 이십만 육천 건이 나왔고요. 지난주 대비는 좀 늘어났습니다. 지난주가 이제 십팔만 사천이 나왔었는데 이십만 육천 늘어났는데 거의 지금 뭐, 어, 거의 최저 수준이긴 합니다. 지난주가 오십이 년 만인가요? 그만큼의 채, 어, 굉장히 낮은 숫자가 나왔는데 그, 그와 비슷한 수준으로 유지가 되었다는 게 이제 긍정적인 신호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 주 평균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같이 발표됐는데 사 주간 평균을 낸 건데 그 사 주 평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낮게 나왔습니다. 이십만 삼천 건으로 올해 중에서 가장 최저치를 기록했고요. 즉 고용 요건은 아까 제롬 파월의 의장의 말대로 좀 개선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것들을 좀 염두해야 될 것 같고요. 또 오늘 발표된 자료 중에는 원유 재고가 발표됐는데 이게 좀 좋지 않게 나왔습니다. 어, 마이너스 사천오백팔십사가 나왔는데 이게 꽤 많이 좀 안 좋게 나온 겁니다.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월 이후, 구월 이후 가장 나, 낮은 숫자를 개-, 그 기록을 했고요. 이렇다 보니까 재고가 많이 부족하다, 이런 상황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자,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부족하거든요. 천연가스 재고량도 지금 마이너스 팔십팔이 찍히면서 어, 얼마만인가요? 굉장히 오랜만에 매우 낮은 숫자가 찍혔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지금 더블유티아이 이제 유가 같은 경우가 지금 반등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재고가 부족하니까 아무래도 가격이 오르고 있는 것이죠. 지금 기름 문제는 미국에서도 계속 문제가 되어 있고 글로벌 이슈로도 번지고 있기 때문에 이 유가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도 조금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은 오미크론 공포로 문 닫은 애플의 소식입니다. 자, 오늘 뉴스가 나왔는데요. 애플이 세 개의 매점을 지금 오프라인 매장을 문을 닫았습니다. 마이애미에 있는 지점 하나와 캐나다 오타와에 있는 지점, 그리고 어, 메릴랜드의 애너폴리스 지점을 폐쇄를 했는데 크리스마스 연휴를 앞두고 확산세가 지금 굉장히 가파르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일단은 영업 재개 전에 전 직원의 코로나 검사를 할 예정이고요. 어, 과거 이제 코로나가 확산될 때 케우, 사우스 캐롤라이나나 이제 텍사스의 매장을 닫기도 했었는데 요번에는 어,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세 개 지점을 한꺼번에 닫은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애플 같은 경우에는 내년 이월도에 완전히 back to office를 해가지고 업무를 정상화하겠다는 계획을 지난달에 발표를 했었는데요. 지금 오미크론의 확산으로 이게 좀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라는 시장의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게 쉽지가 않아 보이는데, 뭐 애플 같은 경우 오늘 그래서 주가도 좀 흔들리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 닫은 문제가 아무래도 직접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이고, 이제 시가총액 삼조 달러, 삼조 달러까지 갔던 애플이 다시 조금 조정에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비슷한 뉴스가 하나 더 나왔는데 시티뱅크죠. 시티뱅크에서 뉴욕과 뉴저지 지점의 직원들에게 재택근무를 다시 권고하는 recommendation 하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게 오미크론 변수가 주가 시장에 직접 미친 영향은 크지 않은데 실제 이제 경제 영역에 미치는 영향은 좀 커 보인다는 분위기죠. 자, 미국엔 지금 십이월 십삼일 날 하루 확진자 수가 이십만 명이 나왔습니다. 이게 이십만 명이 넘은 거고요. 굉장히 많이 지금 다시 마-, 나오고 있고, 어제 어, 집계된 십이월 십오일 기준 십사만 오천 명이 확진이 됐습니다. 지금 뭐 한국도 칠천 명, 육천 명 왔다 갔다 하는데 미국은 그보다 훨씬 많죠. 예, 전체 맵을 보면은 동부 지역, 요렇게 뉴욕과 뉴저지가 이쪽에 있죠. 뉴-, 동부 지역이 상대적으로 높고 서부 지역이나 남부는 조금 낮은 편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코로나의 리스크가 굉장히 커지고 있다. 이런 부분을 조금 눈여겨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어, 에프오엠씨 리스크도 끝났고 이제 남은 건 오미크론 변수가 과연 미국 증시시장에 올해 말까지 어떻게 영향을 미칠 것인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은 나스닥 다섯 배 레버리지 상품이 출시된다 라는 뉴스가 오늘 나왔는데 이게 좀 한번 눈여겨볼 만한 것 같습니다. 자, 유럽 시장에서 기술주 다섯 배 베팅하는 상품이 출시됐는데 레버리지 Shares 오엑스 Long 유에스 Tech 백 이티에프입니다. 오큐큐큐라는 이제 ticker가 찍혀 있고요. 이게 출시가 이제 됩니다. 목요일 십육일자로 출시가 유럽에서 됐는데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자, 유럽 시장에서 기술주 나스닥 다섯 배 베팅 상품이고요. 이천오십억 달러 규모의 인베스코 큐큐큐를 추종하는 상품입니다. 인베스코 큐큐큐의 지수를 다섯 배로 이제 추종하는 상품이라는 건데요. 자, 인베스코 큐큐큐 같은 경우에는 나스닥의 상위 백 개 기업에 투자하고 있는 ETF 상품이고요. 미국에서 거래량으로만, 어, 두 번째로 큰 이제 ETF 상품입니다. 굉장히, 어, 인기 있는 미국 투자자들도 많이 투자하고 있는 상품인데 이 지수의 변동성의 다섯 배의 수익률을 추종한다는 거죠. 그리고 상품이 한 개 더 나와 있는데 스파이 이티에프죠. 스파이 이티에프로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에 대해서도 다섯 배 레버리지를 하는 상품이 나왔습니다. 즉 두 개의 상품이 지금 나와 있고요. 이 두 개의 상품은 십육 일부터 이제, 어, 파리와 암스테르담, 네덜란드 시장에서 거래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자, 과연 근데 이 레버리지 괜찮을까요? 이거에 대한 우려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 현지 시장에서도 조심을 해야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단기 거래 상품으로 봐야 되고 권장 보유 기간을 하루로 보고 있는 정도로 위험한 상품입니다. 어, 여기 밑에 커멘트를 보면은 투자 전문가도 우려를 하고 있고 일반인 투자자들은 경계를 해야 된다. 아예 전문가들이 아니면 사면 안 되는 상품이다라는 커멘트까지 있는데, 이러한 상품이 일단 출시가 된 거죠. 일단 출시 배경을 살펴보면 아무래도 장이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이럴 때 수익을 극대화하겠다라는 투자자들을 겨냥한 상품으로 보이는데, 문제는 한국입니다. 이게 이제 유럽 상장 상품이고 한국에서 투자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한국 사람들이 또 인버스 투자와 레버리지 투자를 매우 좋아하죠. 이게 오늘 네이버에서 가져온 이제 추, 어, 거래량 순, 이제 거래량 순 이제 상품명인데, 일 위, 일 등이 이제 코덱스 인버스 이, 두, 곱버스죠. 두 배 상품이고, 사 위에 코스닥 인버스가 있고요. 구 위에 코덱스 레버리지가 있고, 십오 위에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가 있습니다. 즉 십오 위 상품 중에서 네 개나 레버리지 또는 인버스 상품인 거죠. 한국 사람들이, 특히 한국 투자자들이 이렇게 인버스 상품이나 이제 레버리지 상품을 좋아하는데, 물론 이제 글로벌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투자자들의 심리를 자극하는 상품들이 이렇게 출시됐다는 게 좀 우려를 낳고 있다는 거죠. 자, 일단은 상품을 소개해 드린 거는 이러한 재미있는 뉴스가 있다는 거 보여드리는 건데, 투자의 결정은 이제 투자자 본인들의 몫이라는 거 일단은 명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주에 좀 더 알차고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